딱! 틀어요. 딱! 그치? 딱! 그치? 빡! 날아갔다. <laughs> 이렇게 틀어봐요. 트는데 얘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. 오케이. 자.
금방 이상한 식으로 갔다.
예. 자, 아니, 망이 저기 있어요. 해볼게요. <laughs> 아니, 자꾸 저기로 치는 것 같아서 우리 망이 여기 있어요. 맞죠? 그럼 방금 저 보내 애를 쓴 거잖아요. 내 이 설명 왜 하겠어요? 어차피 회원님 8살이거든요. 그렇지, 올라가고, 그렇지, 올라가고, 그렇지, 올라가고, 그렇지, 올라가고, 그렇지. <laughs> 아니, 갑자기 맞기 시작하길래 너무 웃겨가지고. 아니, 갑자기 잘 맞기.
둘,